심바, 심바, 알았어, 알았어. 심바, 알았어. 야, 심바, 저기 혹시 멧돼지 작은 게 들어온 것 같으니까 한번 들어가 찾아봐. 가, 찾아봐. 멧돼지 찾아봐. 멧돼지 들어온 것 같은데. 자, 한번 가봅시다. 심바, 야, 거기가 아니고, 심바, 심바 이쪽, 이쪽. 심바 이쪽으로 와봐. 야, 힘 있을 때 가봐. 심바야, 심바 이리 와봐. 심바 이쪽으로. 심바 이쪽으로. 터져 나갔겠다 벌써. 빨리. 그놈의 새끼 오줌은 되게 오래 싸네. 일로 가봐. 가봐. 내가 따라가 줄게. 자, 이것들은 망설이죠? 이게 무슨 강력한 냄새가 나거나 뭐가 있어서 그래. 가봐. 보라, 너 가야지. 정신없이 교란 작전을 필 수가 있어. 얼른 가. 야, 그렇지. 가봐. 니들 왜 와? 니들 오빠를 남겨두고 빨리 가. 아유 씨, 나는 임마 뭘 가지려고 오는 거야. 무서워서 도망오는 게 아니고. 어? 빨리 가. 자, 심바 위치 좀 보려고. 야, 가자. 다시 가자. 자, 출동. 빨리 와봐. 빨리 와봐. 빨리 와봐. 가자. 가봐, 보라. 오빠 오는 소리야 그거. 심바 아무것도 없어? 아무것도 없어? 도망오는 거야. 아무것도 없나 본데? 근데 왜 아까 얘네들이 거기서 겁을 먹고 빠져나왔지? 보라 데리고 와. 아니, 보라야, 월이 데리고 와. 우유 먹게. 얼른 월이 데리고 와. 어서 어서. 이제 말 안 듣네. 빨리 월이 데리고 와. 보라야, 월이 데리고 오라고. 우유 안 먹어? 우유? 우유 안 먹어? 우유? 말귀를 못 알아먹네. 심바 왔어? 아무것도 없어. 들어가 그럼. 이리 와. 이리 와. 이리 와. 들어가. 심바 오늘 바빠. 들어가. 들어가 얼른. 이리 와. 들어가. 본게 없었어 저기? 아유 씨. 지금 전화가 와서 못 찍었네 너를. 없었어? 본게도 저기 갔다 왔는데 없었나 보네. 아, 빠져나갔나? 들어갈 거야? 들어갈 거야? 어떻게 할 거야? 들어갈 거야? 야, 야, 야. 또 거기다가 왜 오줌을 싸나. 들어갈 거야? 한 번 더 뛸 거야. 한 번 더 뛰어. 얼른. 더 뛰고 와. 자, 뛰어. 한 번 더 뛰어.
번개 우유 하나 먹자. 자, 우유 먹어. 야, 아까 보라고 야 머리를 안 줬다냐 깜빡하고. 너라도 먹어. 자, 먹어, 먹어. 빠져 죽을까봐 그렇게 멀리서 먹는 거야? 아이고. 왜 다 안 먹고 남겼어? 가자, 가자. 다 돌아봤는데 없어? 응, 멧돼지가 아닌가 보다. 아니면 나갔다거나. 들어가자. 우유 다 먹고. 단이 발정이 좀 시들해졌네. 자, 다 놀았습니다. 우리 번개. 천둥이 어디가 어디가. 이거. 야, 너가 수색은 제일 잘하니까 너가 한번 저기 한번 뒤져봐봐. 뭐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. 내 촉에. 가, 가. 니들은 여기 있어. 괜히 따라가서 방해하지 말고. 갔어, 일로 지금. 갔어. 가고 있어, 가고 있어. 어, 깜짝이야. 어이, 깜짝이야. 야, 아, 내가 놀랬네, 이놈의 새끼야. 없긴 없나? 놀래라, 씨. 아, 뭘 부시럭부시럭 하더니만. 아우, 놀래라. 있으면 쫓아다니면서 짖었을 텐데 그냥 온 거 보니까 뭐 없는 거 같으네. 자, 다음 설아 차례네. 아우, 놀래라. 아우. 한 번 더 가볼 거야? 어디 갈 거야? 이리 와. 너 가. 야. 자, 아주 잘 먹어서 아주 그냥 포동포동하다. 포동포동해. 어? 포동포동해 이놈아. 들어가. 자, 들어가, 들어가. 자, 감별사님, 감별사님 어떻게 단위 좀 감별해봐. 이게 별로 관심이 없는 거 보니까 벌써 다 끝나가네. 천둥이 들어가, 천둥이 들어가, 들어가, 천둥이 들어가. 그렇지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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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 운동 가야 돼. 장난질이야. 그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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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. 설아야, 나갔다 오자, 나갔다 오자. 설아 또 빨리 또 올라고. 얼른 나가. 너희들 안 돼. 뛰어, 뛰어. 더 안 가? 얘는 요새 왜 이렇게 요새 빨리 오는지 모르겠어. 더 갔다 와. 설아야, 더 갔다 오자. 이리 와봐. 더 가. 더 가. 싫어? 더 가. 더 뛰고 와. 싫어? 더 뛰고 와. 싫어? 아, 나 참. 아, 난 더 뛰라 그랬는데 네가 안 뛴 거야. 알지?